나 너무 지금 기뻐한 나머지
음. 음.
아니, 이게 어머, 군만두 서비스인가봐.
음. 예뻐라.
음, 먹지도 않는 군만두네, 그죠? 짜장면 니꺼,
응. 이거 내 거.
짬뽕 내꺼. 이거는 요리는 같이 먹는 거. 요리를 대짜를 시켰는데, 대짜를 시킬걸.
아유. 아, 맛있겠다, 깐풍기.
어때?
와우.
깐쇼 새우예요. 더 업그레이드해서.
어, 역시.
닭고기는 많이 먹으니까.
그럼요.
음.
배운 여자야.
음.
멀리서 내 마음을 알았네.
깐쇼 새우 맛있겠죠?
어, 좋아요.
단무지는 니꺼 한 개, 내 거 한 개.
오케이.
일단 깐쇼 새우 하나 먹어볼까요? 이거 문화관이에요, 문화관. 이봐라. 아.
왜 감격했어?
<coughs> 아, 뜨거워. <coughs> 곱빼기 맞아요.
이거 양 진짜 많아요.
휘날리님이 후원 육만 오천 원 더 내놨어요.
<gasps> 언니님.
언니들 맛있게 드세요.
어, 은혜님 육만 오천 원 고마워요.
어, 너무 감사합니다.
진짜.
개구신 미미씨님도 감사합니다.
개구신?
음, 어, 전 개구신이라 좋겠네. 개구신 미미씨.
어, 잘 먹을게요, 은희님. 우리는 또 이게 그 보통은 취급 안 하죠.
그럼요.
음, 곱빼기 아니겠어요? 나는 기호가 짬뽕이 내 기호예요.
음, 난 짜장면.
음. 간이 옛날에 한참 많이 먹을 땐 곱빼기 먹고 모자라.
맞아요.
내 면을 자꾸 쳐다봐요. 짬뽕면 달라 이거야. 비벼 먹는다고.
<laughs> 비빌라고.
음, 맛있다. 그게
음.
면에 양념이 배었어. 음, 단무지가 씹이다.
그래요?
음, 니 건 어때?
먹어봐요. 난 단무지 별로 안 가려서. 괜찮아요?
똑같아.
음.
단무지가 싱싱하진 않아.
음.
음.
아, 시원하다.
음.
아. 아, 아, 뜨거운 게 이만큼 내려가. 아, 이거 쏘셨어. 아.
투자의 코코체리님 후원 칠만 원 더 내놓으라.
아.
언니들 나중에 한번 놀러갈게요. 코코를 날리는 얼굴.
어, 코코젤리님 감사합니다.
어.
어, 뭘 좋아해요? <laughs>
어, 그거 안 돼요. 중순인데요. 어, 뭐 날이에요, 여러분?
괜찮나?
그럴 수도 있겠다.
음, 코코젤리님 감사해요. 음. 너무 맛있어.
음.
맛있다.
행복해. <laughs> 어? 재난지원금 그걸로 여기 쓰는 거라고?
에이, 설마.
그럼 그거 여기 안 돼요. 무슨 재난지원금 파워야. 어,
아직 신청했지 안 나왔을걸요?
어, 그럴 수... 카드만 나왔을 거라 아마?
어.
포인트는 아직 발급도 안 됐을 건데. 음.
진짜 너무 맛있어.
음. 아, 오늘 새벽부터 비 온다 그랬죠. 맞아.
비 오면은 동이가 부쩍 무서워해요.
왜요? 예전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. 동도 나이가 많네요, 이제.
어, 한 번씩 실수도 이제 딴 때예요.
음. 음. 맛있다.
짜장면에 비비면 맛있겠다.
이거 우린 간식으로 먹을까?
음, 나 안 먹어.
일단 캠핑 해놓자.
옛날에 내 일하던 나이트 앞에, 아라비안 나이트 앞에 그 포장마차에 짬뽕을 기가 막히게 잘했거든, 그 이모가.
응. 응. 응.
추자의 메롱 맛추자님 후원 만원 더 내놓으라. 저 정부 재난지원금 일 인 사십만 원인데 삼십사만 팔천 원 나왔어요. 경기도랑 수원시 둘 다 받아서 이십 퍼센트 깎였어요.
아,
음.
그럼 두 번 받았다는 거야?
그런 것 같은데?
좋은 거 아니야?
이십 퍼센트 깎여서 받았으면은 한 군데 했으면 사십만 원인데 두 군데 삼십사만 팔천 원 나와서 삼십오만 원씩 두 군데가 나왔다고? 칠십만 원 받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? 어렵다. 무슨 말인지.
넌 했나 신청?
음.
넌 얼마 나오는데?
나 하면은 팔십만 원.
음,
아, 아 육십만 원. 육십만 원에 동사무소까지 가면 세도 준대.
이 세대주가 있- 누구 누구 동권이 있나봐.
응.
누구?
우리 엄마.
아, 아니 이건 전 세계가 다 주는 거야? 우리나라만 주는 거야?
우리나라는 일단 주는 거고 다른 나라도 이렇게 하지 않을까 이제? 저기 어디지? 뭐 어떤 나라는 자영업자들은 뭐 몇천만 원 뭐 주고 뭐 그런 것도 있더만은.
음,
아, 뜨거워.
면이 되게 작아 보인다 너.
음? 음.
아, 일본 사시는데 일본은 십만 원씩 준대요. 인당.
백만 원씩?
음.
올림픽이 연기됐자.
음.
언제?
뭐 일 년 연기되지 않았을까? 이제 겨울은 빨리 돌아오니까. 일 년 있다가.
음. 그럼 다음 회차는 삼 년 뒤에 하는 거야? 원래 사 년마다 오잖아요.
그렇지 않을까요? 음. 사 년, 사 년마다 월드컵이, 아, 올림픽이 오고 육 년에 한 번씩 월드컵이 오나?
올림픽. 월드컵도 사 년 아니에요?
월드컵 사 년인가?
아시안 게임이 이 년인가?
뭐 그랬던 것 같은데. 아님? 네, 그 음, 둘 다 사 년이구나.
뭐가?
월드컵도 사 년?
어, 월드컵 사 년.
음,
이천이 년 월드컵.
음. 이천육 년 월드컵.
이천육 년 어디서 했게?
브라질.
상파울로?
어. 이천육 년 브라질 월드컵.
진짜가?
아니가. <laughs> 나도 모르는데. 이천육 년 어디 있었어요?
아, 진짜 거기서 했나?
아, 왠지 느낌이 그랬던 것 같은데. 이천육 년에 월드컵이 브라질에서 하고 올림픽이 베이징 올림픽이었던 걸로 기억한다, 나는. 아닌가? 독일이었대요. 음. <coughs> 쏘리. 미안. 올림픽은 맞죠?
베이징 올림픽은 그 전 아니에요?
응. 그랬나? 아, 내 기억에 그때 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거든요. 그때 베이징 올림픽 게임이 있었어요. 핸드폰으로 하는 거.
나 씨발 베이징 올림픽 때문에 내가 폭삭 망했잖아요.
뭐야?
어. 그래서 사실 중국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있었는데 이번에 마마 보고 진짜 많이 개선됐어요.
응,
마마, 그 다음에 저 누구
응.
우호, 유, 우호 효강, 음, 그분 보고 진짜 많이 개선됐어요.
유여강. 응.
옛날에 우리은행이라고 은행이 있었어요. 지금 없어졌죠? 한, 한빛은행인가?
저 우리은행 쓰, 그, 그렇겠죠. 우리은행은 지금 저 쓰고 있어요.
한빛은행인가?
음, 음,
거기를 갔는데 나보고 <coughs> 내가 그때 당시에 이제 월급을 타서 이제 입금을 하러 갔어요.
음.
그 목돈 입금을 하니까 그게 이제 직원이 나한테 이제 이빨을 깐 거예요.
뭐라고요?
아, 저기 고객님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네 이랬어요. 그랬더니 돈을 이렇게 저축만 하시면은 이자도 요즘에는 은행 이자도 낮고 금리도 낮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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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은 괜찮은 거 있어 그랬더니 뭐 이 년 뒤면은 아 일 년인가 이 년 뒤면은 베이징 올림픽이잖아요 이러는 거야.
음,
그래가지고 네 이랬어요. 그랬더니 그때 어 중국 펀드가 대박 났을 거라면서 그래서 지금 뭐 중국 펀드를 하라는 거예요.
음, 음, 어, 음, 음, 음,
그래서 그때 적금 들고 있는 거 해약 다 해갖고 중국 펀드를 했어요.
음. 그래갖고, 어, 음,
육백만 원인가? 근데 휴지값이 됐잖아요.
<laughs>
육백만 원이 육십만 원도 안 되는 거예요.
어.
음.
뭐에다가 넣, 넣었는데 중국 그래도.
무슨 펀드예요? 중국 뭐 베이징 뭐 이래갖고. 아, 진짜 개씹됐어요. 아,
음, 한빛은행이 우리은행으로 바뀐 거예요?
아 바뀐 거야. 안 없어졌나봐.
음, 나 우리은행 쓰고 있어. 같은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
음, 막걸리는 맛있죠. 음.
우리은행은 참 별의별 짓 다 한다.
한배드네.
음,
와, 졸라 맛있다. <coughs> 여기 오퍼스 터가 무슨, 내가 이런 생각 해봤거든요. 여기 터가 희한한 터예요.
음, 왜요?
얼마 전에 여기 굉장히 단골 오빠였어요. 그죠? 근데 뉴스에 대문짝만하게 나온 거예요.
음,
어, 주식 못 짜고 하라면서. 그래갖고 어머야 먹고 이러면서 모자이크를 했는데 고급한 거예요. 모자이크 했는데 알아보겠는 거 알죠?
음.
이, 이 지인들을. <clears throat> 어머야 <clears throat> 저 오빠 저 왜 잡혀가노? 이러면서 유신이 받더니 뭐 주가 조작을 해가지고 뭐 뭐래갖고 뭐 그래갖고 이천억인가 뭐 이래갖고 잡혀갔더라고요. 어머머. 그래갖고 물어보니까 몇 년 산다면서 그러더라고요. 어머머 안 됐다. 지금 뭐야 이러면서 그 옛날 생각이 나는 거야. 옛날에 해운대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. 이름만 딱 들으면 알만한 사람이고 텔레비에도 많이 나온 사람인데 이 사람이 가게에 하루에 두 번씩 오실 때도 있어요. 자기가 이런 문화는 처음이라면서 너무 재밌다면서 자기 직원들 데리고 오빠 뭐 하시는데요? 그랬더니 여기 건물지로 왔다는 거예요. 여기 해운대 제일 높은 건물을 이제 자기, 자기네들이 지을 거라면서 시공사인 거예요. 그러면서 시공사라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어머 그러고 났는데 얼마 안 있어가지고 안 오기 시작했어요, 그 오빠가. 그러더니 한 일 년쯤 지나고 난 뒤에 그것이 하고 싶다 나온 거예요.
맞아요.
그래가지고 <laughs> 어머머 어머머 이건 뭐고 어머머
그때 한창 뒤숭숭할 때였잖아요, 나라가.
그래요.
우리 어, 이거, 어 이번 주 그건데? <laughs> 이 오빠.
그러니까 음, 음 안녕하세요.
아, 여우비님 안녕하세요.
아유 맛있다. 국물 너무 맛있다.
추사님 귀족 안, 안 했을걸요?
음, 밥 비벼 먹으래요.
음. 음.
만두 뜯어요 그럼.
음, 나 만두 먹으려고.
음, 나 만두 먹고 싶다. 나는 면보다는 이게 안에 야채랑 이게 맛있더라. 음.
뭐가 최양락 닮았어. 단발만 하면 다 최양락이야. 최양락 씨가 그랬잖아요.
응.
너네 단발하면 자꾸 내 닮았다고 하는데 너네 쌍파를 생각해.
<laughs> 정확해요. 극대 나오셨잖아요, 최양락 씨가.
음.
어, 근데 옛날엔 잘 몰랐는데 그 와이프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요즘에 이제 또 뭐 들어가시잖아요. 새 방송 시작하시잖아요. 오월 되면은.
내 와이프? 누구 와이프?
음, 팽, 팽현숙 씨.
음, 음.
음, 너무 이쁘더라. 아, 뭐더라? 예능인데 졸라 재밌겠던데. 개그맨 부부들끼리만 나오는 거거든요.
음.
첫 번째는 되지 말자가 뭐 방송 제목이었나?
추자의 코코체리님 후원 오만 원 더 내놓으라.
<gasps>
오늘 육회 부셨는데도 땡기네요. 우리 강아지도 반응합니다.
육회 부셨는데도 땡기나. 어머. 어머, 체리님 고마워요. 어.
음, 캐리님.
왜 올락해요?
어, 감동받았어요. <laughs> 연기. <laughs> 우리 자나쏘잖아요.
남았어요.
음.
세 개 남았네요.
기승전 최양락.
음.
음. 아, 뜨거워.
나 항상
음.
짬뽕집에 면을 다 안 먹더라.
아니, 옛날에 내가 다 먹었잖아요.
아니, 나는 항상 안 먹더라, 면을.
음. 꼬꼬체리님 연기하지 마세요. <laughs> 동이 키우시는 모습이 감동이래요.
음. 음, 어린 곰지 어서와요. 동이
음.
졸라 영리해요.
영리하죠, 동이.
음.
보통 똑똑한 애가. 동이도 참 보면 야시야.
<laughs>
야시야.
일단 내 옆에 내가 요즘엔 방에서 밥을 먹어요. 음식 같은 거 차려가서.
어머, 나도인데.
그러면은 <coughs> 텔레비를 틀어놓고 참외를 깎아 먹어요.
어.
그럼 옆에 앉아 있어요.
음.
참외는 일부러 안 줘요. 이게 안에 씹먹고 그러면 설사할까봐. 사과를 또 깎아 먹고 있어요. 그럼 옆에 또 앉아 있어요. 사과를 한 개 내가 밥 먹고 집 안 줘요.
음. 음.
그럼 다 먹고 이온 같이 떨어지잖아요. 삐삐해요. 불러도 안 와 이제.
<laughs>
왜냐면 이제 내 방이 이제 좀 덥고 거실이 이제 좀 시원해요.
음.
아기새가 더우니까 더위를 많이 타니까 에어컨을 틀어놨어요.
음. 음. 음.
그거 시원한데 그 곰돌이, 아니 요 시청자분이 내 베개 하라고 선물로 준 곰돌이를 지가 올라가서 타고 자요 이제.
음. 그 인간 새끼라니까 그 새끼 그거.
음. 근데 난 다음 생에 태어나도 동이 또 키우고 싶어요. 왜냐면 내가 동이 애교가 너무 많아갖고
다음 생으로 태어나면 동이가 장추자로 태어나는 거야. <laughs> 언니가 동이로 태어나. <laughs> 그럼 살래요 동이랑?
동이가 나처럼 잘해줘야죠 나한테.
언니가 언니랑 똑같이 대해주는 거야. 대해주는 거야.
살아야죠.
그러면 동이로 살 거야?
도망가야죠.
<laughs> 난 내가 호두로 태어나는 건 난 길고양이가 되겠어. <laughs> 아니, <laughs> 오해하실까봐 하는 말인데 제가 사실은 이제 같이 같이 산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일하고 맨날 자고 이러니까 진짜 막 밥 주고 물 갈아주고 똥 치워주고 이런 것만 해주지.
아니 근데 놀아주는 것도 중요한데
뭐 놀아주지 못하니까.
봐봐, 사람도
음, 음.
안 놀고 평생 집에서 지 혼자 노는 사람도 있잖아요.
그쵸. 그 중요한 건 놀아주면은 싫어해요.
음.
하악질을 해요 저한테. <laughs> 너무 싫어요. 나이가 많아가지고.
아기새 술 먹고 딱 오잖아요.
음.
그럼 딱 동이가 바로 나한테 바로 와요.
어.
아기새가 술 먹으면 동이를 이렇게 끌어안고 잘라 그래요.
음.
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끌어안고 자니까 못 도망가게.
음, 음, 음. 음. 음.
동이는 이제 잠깐 있다가 탁 나가거든.
음.
그럼 끌어안고 자니까 안 잡히려고 내 방에 와요.
음.
무조건.
어, 귀여워, 동이.
음.
아, 난 동이 겨울에 너무 좋았어.
겨울에 너 뭐 강아지는 털이 있으니까 덜 춥잖아.
아니, 안고 자기가 그래 좋더라, 동이가.
아, 오늘은 별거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배부르지?
그죠? 나도 이상해. 나오기 전에 뭐 먹었어? 사실대로 말해.
안 먹었어요 오늘은. 어제 아침에 먹었어. 한 두 시나?
그래요.
그냥 신라면이랑 감자볶음에 밥이랑 이렇게 먹었어.
아, 소식했네요.
네.